자, 중요한 거는 또 여기 있어요. 이거 한번 봐봐라, 봐봐라. 아, 진짜. 가까워진 상법 개정. 개정이, 이 상법 개정이 가까워지니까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 유상증자. 유상증자 러시. <laughs> 방아쇠에 당겼다. 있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거 박살이잖아요, 지금. 근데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박살나가지고 뭐 그게 잘못됐다 그거 아니에요. 올라왔으면은 조정받을 때도 됐어, 사실. 그쵸? 그리고 차익 매도가 나올 때도 됐어. 거기에 지금 어, 유상증자 딱 나오니까 팍 하고 나온 건데요. 사실 이렇게 좋은 회사 같은 경우에 유상증자 이후에 주가 더 올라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어. 다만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지금 부담스러운 거지. 아, 거꾸로? 삼성 에스디아이 빠졌는데 유상증자에서 더 빠졌다고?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잘못되는 거 아니잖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잘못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쵸? 상장 폐지되는 것보다 낫지. 이거 봐보세요. 그럼 어떤 쪽을 사야 돼? 우량한 쪽을 사야지. 그쵸? 회사가 좋은 쪽을 사야지. 절대 진짜 어, 아마 그 예, 포모 현상이고 자시고 간에 예, 혹하지 마시고, 예? 우리 구독자님도 혹하지 마시고, 와우넷 시청자님도 혹하지 마시고, 진짜 어, 좋은 회사에 차라리 이게 훨씬 더 나은 거야. 어, 그쵸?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타이밍을 봐야 되는 그런 입장이잖아. 그쵸? 우리가 타이밍을 봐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두 번째 단계 황금 라인을 찾아야 돼. 그치? 황금 라인을 찾아야지. 그래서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요, 황금 라인하고 조금 거리가 멀잖아. 한번 볼까요? 이게 옛날에 어, 삼성 테크윈이었어요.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 황금 라인. 어우, 이거 봐봐봐요. 어, 봐봐봐. 황금 라인 여기 있으면 여기서 사야지. 이거 눌림목. 네, 눌림목. 눌림. 이게 눌림이 항상 일어나. 주가가 올라가다가 눌림 현상이 항상 일어나거든. 그리고 올라오고 이전의 고점을 넘어갈 때 갭상승? 그러면은 강력하게 추격, 추격. 추격 매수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갭, 갭, 갭. 갭 플러스 장대 양봉. 갭과 장대 양봉은 아주 큰 거예요. 제가 진짜 주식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기 보세요. 진짜 주식에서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갭, 갭 상승, 갭 상승. 자, 봐봐봐. 장대 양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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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 이게, 예. 이게 왜 자꾸 이렇게, 이, 이거, 어, 예, 줄이 그어져 있어. 됐다. 어. 자, 봐보세요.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거야. 장대 양봉. 에스엠지 엔터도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난 이유가 장대 양봉이 황금 라인에서, 얘는 황금 라인을 타고 움직였었던 거야. 이렇게 타고 움직였었다고. 이게 수렴했었던 그런 부분에서 만들어진 거고. 그쵸? 어. 얘는 지금 황금 라인이 지지해 주는 거잖아. 이렇게.
그쵸? 지지해주는 그런 부분에서 돌파에 대한 부분이 장대 양봉. 그쵸? 요건 갭. 이게 다 나왔어, 진짜. 요거, 요건 장양. 장양. 예. 이양 아니에요. 장양이야, 장양. 오, 얘는 갭. 예. 그러니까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어머! 갭하락. 갭하락. 아, 갭하락. 건들지 말자. 음? 갭하락이다. 건들, 건들지 말자. 당분간 좀 있다. 예. 당분간 좀 있다 하자. 이해돼요? 당분간 좀 있다 하자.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 지금 제가 얘기한 거 갭 이해돼요? 이제 장양 이해돼, 장대 양봉. 이해되면 하트 한 번씩 눌러줘요. 우리 그 구독자님들은. 그리고요, 여기 와우넷 시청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저기 그 뭐지? 방송 체크에 화면이 있어요. 화면. 이거 화면이나 하나씩 올려줘요. 이해되면. 이해되는, 이해되는 사람만 올려라. 많이 올리면은 이 그 글씨, 글씨 된 게 다 가려지니까. <laughs> 이해되는 사람만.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트도 올려주시고. 그러니까 얘는 갤파락을 했으니까 나중에 하자. 어. 나중에 진짜 주식으로 할 때 하는 게, 어, 나중에 하는 거야. 어, 자, 한번 보자. 진짜 주식. 그리고 이거 봐야지. 돌파형, 돌파형. 요것도 좀 지워보자. 어, 지워질 거야. 어, 됐다. 어, 어. 봐봐봐. 돌파형, 돌파형. 돌파형의 갭. 딱 두 개야. 갭. 돌파형. 갭상승, 장대 양봉, 장양. 예? 예. 황금라인 지지력, 저항라인 돌파. 저항라인 돌파를 돌파형, 그러니까 갭상승으로 돌파하느냐, 아니면은 지지 라인에서 움직이든지. 그러니까 두 개 똑같은 거야, 이게. 장대 양봉. 그러면은 제가 문제 한번 드릴까요? 응? 장대 양봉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따라가기 좋을지 아니면은 갭상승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따라가기 좋을지. 자, 장대 양봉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트 누르고요. 예, 갭상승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스마일 눌러주시고. 어. 자, 여기에 계시는 이 와우넷 시청자님들은 장대 양봉이다 생각하면은 이 화면을 누르고, 어, 갭상승이다 생각하면은 소리 볼륨을 올리고. <laughs> 둘 중에 하나를 한번 선택을 해봐봐. 진짜로. 오, 오, 화면을 올려주셨어요. 이게 더 낫다고? 이게? 이게? 갭상승이 낫다고? 아니, 장대 양봉이 더 쉽다고? 어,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지금 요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장대 양봉이, 장대 양봉이 진짜 잘 보신 거예요. 잘 공부하신 거예요. 장대 양봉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쫓아가기가 더 쉬운 거야. 갭으로 뜨면은 그때부터는 위서부터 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골치 아파. 아, 차, 쫓아가기가 힘들어. 자, 와보세요. 갭으로 뜨면 훨씬 더 빨라. 그냥 백 퍼센트 수익 나. 이렇게. 금방 백 퍼센트. 유일로보틱스 요게 갭이거든요. 요게 갭, 요게 갭. 딱 세 번 갭 돌파하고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거야. 그러니까 갭이, 갭으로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더 신경 써야 돼. 특히 이렇게 내릴 때.
내릴 때 갭으로 나오면은 골치 아파. 근데 다행스럽게 전환선이 이제 들어왔는데 바닥에서 그 매집하는 사람도 있고 불안해서 파는 사람도 있고, 그렇죠? 어, 매도 세력하고 매수 세력이 강하게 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해되나요? 네, 이해돼요? 이해되면은 하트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쨌든 제가 얘기한 거는 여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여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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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라인. 뭐에서 움직여요? 요게 황금 라인. 황금 황금 라인. 황금 라인에서 뭐가 나와? 황금주. 황금주. 황금주는 황금 라인에서 나오는 게, 예? 황금 라인에 꼭 황금주가 있는 건 아니야. 황금주는 황금 라인에서만 움직여. 그죠? 이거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하고 올라온 거지. 됐지요? 어, 요런 것들을 잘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거 의견 거절, 뭐 이 상폐 의견 거절, 뭐 어? 그 상폐, 예, 불상폐 이런 거보다는 백 배 난 거다. 예? 오케이, 아셨죠?